반갑습니다. 오늘 6.25 기념 평화와 통일 콘서트 복음통일 페스티벌은 복음통일 페스티벌 준비위원회와 에스더 기도운동본부가 주관하고 메노라 통일선교회, TMTC, 모세스 엔터테인먼트가 주최하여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극동방송, 국민일보, CTS, CBS, 구TV, C채널, CGNTV 등 많은 언론사가 함께 협력하고 북한 기독교 총연합회 CCNK, 순회선교단 WMM, 캄선교회 등 선교단체와 거룩한 빛 광성교회, 목동지구촌교회, 세계로교회, 더 크로스처치, 그레이스 선교교회 등 여러 교회가 함께 협력하여 진행됩니다. 우리가 지금 모여있는 이곳 임진각의 현재 기온은 27도입니다. 지금 12시부터 5시까지 진행될 텐데요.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 관련해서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곳 보시면 앞쪽에 무대 앞에 연못이 있습니다. 혹시 어린이들이 지나다가 연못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또 무대 통로가 지금 이쪽 앞과 양 옆으로 있습니다. 지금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이쪽 통로는 사용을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코로나 지금 많이 나아졌습니다만 방역 수칙이 50명 이상의 야외 행사일지라도 마스크를 아직 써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여기 와주신 분들께서는 마스크를 좀 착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이 콘서트에, 이 공연에 참여하는 도중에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여러분 왼쪽 보시면 이 천막 있죠? 이 천막에 의료팀이 구급약을 준비해놨습니다. 이쪽을 가주시고요. 그냥 가지 마시고 저쪽 보시면 사실 굿즈샵이에요. 이 굿즈샵에 보시면은 물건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 물건을 사주시면은 그 물건의 수익금이 전액 탈북민을 돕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많이, 많이 굿즈샵 애용해 주시고 또 왼쪽 저쪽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가실 때는 저쪽 건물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페스티벌을 시작하며 먼저 구호를 함께 외치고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저를 따라해 주세요. 복음 통일은 안 들리는데요. 복음 통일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몫입니다. 복음 통일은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몫입니다. 이거를 잘 기억하고 오늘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6월 25일입니다. 이 땅에 72년 전에 전쟁이 일어난 날입니다. 전쟁이 일어난 날에 우리가 이곳에서 어떻게 콘서트, 축제, 페스티벌을 할까요? 조금 마음이 불편한 분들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72년 전 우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께서 피땀을 흘려서 이 나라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김일성, 김정일 사진 앞에서 절하지 않아도 되고 자유를 만끽하며 승리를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6.25인데 이런 노래하고 해도 되나 그런 마음 갖고 계신 분 그럴 수 있겠지만 그 마음도 맞습니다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그런 마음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복을, 기쁨을 마음껏 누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종교의 자유가 있고 집회의 자유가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여러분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오늘 복음통일 페스티벌의 첫 무대를 열겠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잘못된 길로 가면 어떻게 되나요? 유턴해야 됩니다. 사망의 길에 들었을 때 우리는 과감하게 유턴해서 생명길로 돌아가야 합니다. 북한이 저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품으로 유턴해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불후의 명곡 보이스킹에서 많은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콰이어입니다. 유턴 콰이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유턴콰이어입니다. 네, 그럼 6.25의 노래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짓밟아오던 날을 내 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하나 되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그분의 나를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겨내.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나를 우리의 역도들이 냅둬 저 노란 길을 하늘의 힘을 빌어 모조리 저 부수어 끌려온 값진 피에 호랑을 부르리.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쫓고 또 쫓아 원수의
하나까지
쳐서
무찔러
이제야 빛내리 이 나라 이겨내.